안녕하세요. 그누애NCS의 그누애입니다. 지난 화요일에 거제시 공공기관 통합채용 공고가 올라왔는데요. 그중 취준생분들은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에 관심이 있을 겁니다. 나머지는 복지재단이나 사회복지관, 장애인복지관이거든요. 그리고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 이십일 년 삼 회 직원 채용에서 원포인트 면접 컨설팅을 통해 토목직 합격자를 배출했기에 이렇게 합격 수기를 받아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아끼는 후배였기에 더 의미가 있는 합격 수기네요. 우선 가볍게 일정을 체크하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서 접수는 사월 십구일부터 사월 이십칠일 오후 여섯 시까지 통합채용 홈페이지에서, 서류 전형 합격 사월 이십구일, 필기시험 오월 칠일 토요일, 필기시험 합격 오월 십일일, 면접시험 오월 십팔일 수요일, 최종 합격자 발표 오월 이십삼일입니다. 행정, 기계, 전기, 도시, 토목, 환경직 채용을 진행하는데 각 직무 분야 및 선발 예정 인원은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합격자 소개, 스펙 준비, 필기 준비, 필기 후기, 면접 준비, 면접 후기, 후배들을 위한 조언 순으로 목차를 구성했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 이일사 번 토목직 신입사원입니다. 나이는 이십 대 중반 지거국 출신이며 학점은 사 점대 중반이고 취업준비는 이십일 년 이월에 졸업하고 합격까지 약 구 개월입니다. 지원한 공기업 및 지원 결과. 저는 이십일 년 이월에 졸업했는데 졸업 전 엘에이치 시험을 처음 봤었습니다. 그 후 코레일, 부산교통공사, 한국농어촌공사에 지원했고 이십일 년 시월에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에 지원했습니다. 엔씨에스 공부가 많이 부족해서 계속해서 필기에서 떨어졌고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의 필기는 운 좋게 붙어서 최종 합격까지 했습니다. 스펙과 서류 단계 준비 방법. 저는 토익 육백오십 점, 한국사 이 급, 컴활 일 급 토목기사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하던 공기업 토목직은 적부나 서류 배수가 여유 있어서 컷이 높지 않았기에 스펙은 지원 가능한 정도로만 준비를 했었습니다. 물론 스펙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지만 저는 딱 맞게 준비했었습니다. 자격증 같은 경우는 방학을 이용해서 취득했습니다. 토목기사 같은 경우는 시험 횟수가 보통 일 년에 세 번이라 한 번에 필기와 실기를 붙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에는 그누의 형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여러 기업을 지원하면서 비슷한 항목들을 정리하기도 했습니다. 면접 때 자기소개서 관련 질문을 대비해서 경험 위주로 썼습니다. 하지만 보통 자소서 쓸 때 쓸거리가 없어서 엄청 막막한데요. 학부생 때 연구실, 인턴, 현장 실습, 공모전 등등 참가 많이 해두시면 자기소개서 작성이나 면접 때 무조건 도움이 될 겁니다. 토목직 응시 자격은 주민등록상 경상남도 거주자여야 하고 자격은 토목기사 또는 토목산업기사, 그리고 기사 이상은 가산점.
엔씨에스와 전공 준비법. 저는 올해 취업 생각이 거의 없어서 엔씨에스는 잠시 끄적거린 정도였고 시험 전 그누애NCS 유튜브를 보면서 민경채 풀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는 엔씨에스 과목이 열 과목이어서 마음을 편하게 먹고 바른말 찾기를 하자는 마음으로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전공에서 응용역학은 이학민 응용역학 인강을 들었고 나머지 과목은 기사 문제를 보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응용역학의 경우 대부분의 토목직 공기업 시험에 포함되기 때문에 기초를 확실히 다지려 인강을 들었고 나머지 과목은 기업에 따라 유동적으로 기사책을 통해 공부를 했습니다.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의 경우 전공이 응용역학과 토목설계여서 시험 전 응용역학과 철콘 기사 문제를 풀며 공부를 했습니다. 필기시험. 본가가 시험장 근처였기 때문에 전날에 가서 준비를 했습니다. 예상한 것처럼 엔씨에스가 열 과목이어서 의사소통, 수리, 문제 해결의 세 과목을 제외하고 다른 과목은 바른말 찾기로 시험을 쳤습니다. 전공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쉽게 나와 무난하게 풀었던 것 같습니다. 면접 준비. 필기 합격 발표가 나오고 일주일 후에 면접시험이 진행되었는데 중간에 한국농어촌공사 필기시험이 있어서 서울에서 시험을 치고 와 면접일까지 남은 삼, 사일 정도를 면접 준비에 투자했습니다. 이번 면접이 공공기관 첫 면접이라서 엄청 막막했지만 학과 선배이신 그누의 형에게 도움을 요청해 면접 지도를 받고 친구들에게 면접 질문 리스트를 받아서 준비했습니다. 처음에는 연도별로 제 경험들을 쭉 나열해 보았고 경험에 알맞은 질문 항목들을 묶으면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공사 홈페이지, 에스엔에스 등을 보면서 자료들을 모았습니다. 이렇게 준비해서 그누의 형과 함께 모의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그누의 형이 면접관 역할을 하고 동영상을 찍으면서 진행했는데 첫 연습이다 보니 제가 동영상을 다시 봐도 정말 엉망이었습니다. 피드백을 받고 친구와 같이 답변을 수정하면서 연습을 했습니다. 스터디를 구하지 못해서 이틀 전부터는 혼자 연습을 했는데 그누의 형이 알려준 방법대로 혼자 동영상을 찍으면서 예비 질문 리스트들을 제비뽑기로 만들어서 하나씩 뽑아 답변을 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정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공공기관 첫 면접이어서 준비하는 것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매번 필기시험만 공부하다가 짧은 기간 동안 면접을 준비해보니 기회는 잡고 싶은데 시간은 짧아 숨이 막히는 기분이었습니다. 필기와 면접 사이 기간이 짧은 기업 같은 경우에는 필기는 무조건 붙는다는 마인드로 공부하셔서 시험 치시고 필기 결과가 나오기 전부터 면접 스터디를 구해서 준비하세요. 저처럼 다급하게 준비하면 스트레스도 엄청 심하게 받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를 몰라 힘드실 겁니다. 미리 준비하세요.
면접 당일, 전날에 미용실에서 머리를 깔끔하게 자르고 면접을 가기 전 제가 머리 손질을 했습니다. 복장은 정장을 입고 구두를 신고 갔습니다. 멀리서 가면 근처에서 숙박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면접에만 온 신경을 집중해도 모자란데 괜히 당일날 도착 시간에 쫓기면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니까요. 저는 오후 면접이어서 오전에 혼자 연습을 하고 갔습니다. 세 시 사십오 분까지 입실이었는데 세 시 삼십 분쯤 들어갔습니다. 예상 질문 리스트를 들고 가서 입실 후 보려고 했는데 긴장이 되어서 보지는 못하고 계속 심호흡만 했습니다. 면접관이 세 명이었던 다대일 면접이었습니다. 오십 대 남성분들 세 명이었는데 팀장이나 본부장급이신 것 같고 면접을 하다 보니 외부위원이었던 것 같은 분도 계셨습니다. 처음 들어갔을 때 많이 긴장했냐고 물어봐 주시고 면접에 대해 설명을 하시면서 긴장을 풀어주셨습니다. 자세는 허리를 펴고 주먹을 살짝 쥐고 무릎에 얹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면접을 진행해서 눈빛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감 있게 면접관님들을 바라봤고 떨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대답할 때 약간의 손짓도 사용했고 자연스럽게 면접관님들을 번갈아 보면서 답변을 했습니다. 면접 질문은 일곱, 여덟 개 정도 됐으며 꼬리 질문까지 열 개 정도 받았습니다. 십 분 정도 진행했었고 인성과 직무 질문을 반반씩 받은 것 같습니다. 일 분 자기소개, 이에스지, 전공 관련, 공사에 적용할 수 있는 강점 등이었고 거제에서 진행 중인 공사와 관련한 질문, 경영에 대한 질문도 있었습니다. 준비를 하지 못한 질문을 받았을 때는 당황했으나 그 부분은 숙지하지 못했다고 솔직히 답변했습니다. 면접관님이 오히려 설명을 해주시며 시간이 날 때 관심을 갖고 한번 알아보라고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면접 질문들에 대해 대체적으로 무난하게 답변했습니다. 잘한 것 같지도 못한 것 같지도 않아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답변을 못한 질문이 요즘 트렌드에 대한 질문이어서 걱정이 되었습니다. 면접 후 이틀 정도는 집에서 푹 쉬었던 것 같습니다. 준비를 길게 하진 않았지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쉬고 싶었습니다. 합격 후 얼떨떨했습니다. 붙을 거라는 예상을 못했기 때문이기도 하고 첫 면접인데 덜컥 붙어버려서 그랬던 것 같기도 했습니다. 여자친구와 통화를 하면서 결과를 받고 바로 부모님께 알려드렸습니다. 발표 시간이 예상 시간보다 늦춰져서 부모님께서는 불합격인 줄 알고 있다, 합격인 걸 알고 엄청 좋아하셨습니다. 다른 가족들과 친구들에게도 알렸을 때 모두들 엄청 축하해줬습니다. 특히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고 감동받았습니다. 토목직 공기업을 준비하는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 요즘 코로나 시국에 채용 인원도 많이 줄어 취업이 힘들지만 그래도 꾸준히 준비하다 보면 결국 성공을 하게 될 것입니다. 꾸준히 공부하면 안 될 것이 없습니다. 생각보다 허수가 많아요. 취업하고 돈을 벌기 시작하니까 학생 시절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제가 사고 싶은 것도 덜 눈치 보고 살 수 있고 좋습니다. 가족들 선물도 사드리고 친구들 밥도 사주고요. 취직 후에 하고 싶은 것들을 생각하면서 조금만 참고 공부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 합격 수기가 토목직을 준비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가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 이십일 년 삼 차 토목직 합격 수기였고요. 추가적으로 자기소개서 첨삭이나 차후 면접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누애NCS의 그누였습니다.